오 작가님, 전 싫어요?
지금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.
아니야, 오 작가님이 정말 좋은데.
저기요. 우리 방금 전까지 싸우고 있었거든요? 왜 이래요?
아, 그게 뭐 어때서요? 원래 성격 다른 사람들끼리 만나야 뭔가 막 더 배우는 게 있대요. 그런 면에서 우리는 진짜 괜찮은 사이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우리 싸웠잖아. 싸우면서 정든다는 말도 있는 거거든요.
우리는 성격이 다른 게 아니고요. 그냥 안 맞는 거예요.
그럼 우리 한번 확인해봐요. 어떤지. 확인해볼 시간.
아유, 아, 그건 아니다. 괜찮아.